한번 제가 진실 혹은 거짓! 이 코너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한번 제가 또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속설입니다. 저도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봤는데요. 무릎 관절염 통증은요, 날씨에 영향을 받는다.
예, 맞습니다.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답.
<laughs> 아무래도 예, 날씨라는 게 기압의 변화를 같이 오지 않습니까?
오, 아, 날씨에 영향을 받군요. 응.
그래서 기압의 변화가 무릎의 압력을 많이 변화시키게 됩니다.
네. 네.
두 번째로는 온도도 마찬가지예요.
어.
아무래도 추운 날이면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인대라든지 관절이라든지 아무래도 강직되거든요.
네.
강직이 되면서 부드러움을 잃게 되겠죠.
네, 네.
윤활이 떨어지겠죠.
네.
그래서 대부분의 통증은 겨울에 같은 통증이라도 더 심하게 어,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고, 이 사실은 그래서 어르신들이 어, 관절이 아픈 거 보니 비가 오려나 라는 거는 상당히 과학적으로 신빙성이 있는 어, <laughs> 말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오, 맞아요. 아, 아, 그렇겠군요. 아. 관절염 약은 한 번 복용하면 끊을 수가 없다.
아, 이건 사실은 어, 맞는 말은 아니에요.
아,
왜냐하면은 그 관절염이라는 게, 그 관절염이라는 이 그 병이라는 게 퇴행성, 쉽게 얘기해서 잠깐 앓고 마는 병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쵸. 예.
쉽게 얘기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치료보다는 관리라는 개념으로 더 생각을 하게 되는 이런 질환이다 보니까 장기간으로 복용을 해야 될 때가 많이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아, 네. 네. 아, 그쵸. 네.
하지만 어, 여러 가지 뭐 원인에 의해서 그런 관절염이 온 거라면 그 원인을 해결하는 것만으로도 어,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요.
오.
사실은 또 어느 정도 모든 관절염 약이라는 게 작용이 있으면 부작용이 있지 않습니까?
그쵸.
대부분 환자들이 부작용이 없는 약을 원하시는데 의사 입장에서 부작용이 없는 약은 없습니다.
그쵸. 아.
작용이 없는 약은 부작용도 없을 수 있죠.
아, 그쵸. 어, 그렇네요.
근데 작용, 부작용이 없는 약은 작용도 없는 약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병원이다, 이거. 이거 여기 어디 저기 좀 다 놔주세요. <laughs> 작용이 없는 약은 부작용도 없고 부작용이 없는 약은 작용도 없다.
네, 그쵸. 그래서 대부분의 이런 그 어느 정도 일정 수준으로 이 진행한 관절염에서는 이래도 먹는 약으로는 쉽게 반응, 그 쉽게 삶의 질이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부작용만 어, 더 심하게 발생한다라 그러면은 굳이 그 약을 드실 필요도 없겠죠.
음. 그쵸. 네. 아, 그쵸. 그럼 또 세 번째 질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긴장하십시오. 자, 세 번째 질문. 퇴행성 관절염은 여성 환자가 더 많다. 아니다.
어, 이거는 맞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어, 여성분들은 되게 이 그 이행기라 그래서 어, 그 폐경이라는 큰 삶의 변화를 겪지 않게 되겠습니다.
어, 그쵸. 네. 그쵸. 네.
폐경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봤을 때 어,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줄어드는 역할을 하거든요.
네.
근데 에스트로겐의 역할 그 줄어들면서 사실은 골다공증이 빨리 오게 되겠고요.
아이고, 네.
어, 에스트로겐이 이런 우리 몸의 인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부드럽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부드럽지 않음을 갑자기 겪게 되면서 어, 생기는 그런 여러 가지 변화들로 인해서 어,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골다공증을 비롯해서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더 크게 어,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네. 네. 음. 아.